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주변충 왔다 이 새끼야.
너 누가? 저도 왔습니다.
내가 왔다.
<laughs> 주변충 두 명이 왔다.
<laughs>
기사시부리.
이사시부리.
저도 왔어요.
깽깡 내전 출석 오케이.
오케이.
내가 걸릴라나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수비네.
뒤에 메르시 피드백 좀 해주세요.
메르시의 피드백. 나 메르시 내가 메르시를 몰라가지고 피드백 못 해주겠다.
메르시 잘 숨어 있었어. 잘했어 메르시.
그래서 잘했어.
메르시 자기 역할 다 했어.
피드백이 필요해.
적의 공격까지
그냥 이번 판 그냥 힐러 케어 좀 제대로 안 됐어. 초반에만.
그리고 너무 오더가 없었어. 아, 오더가 부족하긴 했어.
열심히 했는데.
<laughs>
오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계속 밀려가지고.
근데 조금씩 조금씩 보니까 66번 국도부터 팀플은 좀 나오더라 그래도. 그때부터. 좀 더 맞추면 충분히 다 이길 것 같아.
역시 위도 머리 보여줬다.
어.
디바.
이바. 이바.
아,
사람들 왜 저래?
담아서 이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한조 있다.
라인 있어. 왼쪽에 한조다.
한조 올라와요.
한조 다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덮칠까 그냥 이어서? 한번?
그래.
덮쳐요, 덮쳐, 덮쳐, 덮쳐.
납쳐요? 형이 뭔데? 뒤에 솔저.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에피, 솔저 에피, 솔저 에피.
라인 케어 좀 한 번만. 아, 덮쳤다. 미안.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안돼. 아, 피쳤어, 피쳤어. 라인이 빠져.
아이, 어이씨, 덮쳤다.
1이라며.
야, 사나 빠져, 사나 빠져, 사나 빠져. 나 없어, 이거.
다시, 다시, 다시 모여서 그러면. 어쨌든 한번 더 막을 수 있어. 다 같이 나가자, 나머지.
뭐야, 씨, 어떻게 알았어?
뒤로 빠지고 다 같이 나가자. 마지막에 한번 막자, 마지막에. 다 같이.
주세요.
네.
<laughs> 탱커 형, 왜 윈스턴 평타 때리는데 우클릭 해줬어요?
뭐야. 뭐라고, 뭐라고? 야, 2층, 야, 왼쪽에 솔져.
괜히 쫄지 마.
아, 잠깐, 잠깐.
쫄지 마.
아, 뒤졌어.
야, 밀렸어.
괜찮아, 괜찮아. 뒤로 빼자.
야, 슈디한테 다 죽어.
한조 다운.
슈디님 잘하시는데?
야, 돌아가.
이거 마지막에 다시 잡아야 돼. 위도, 윈스턴 먼저.
나 힐 좀.
나 계속 힐 줘야 돼? 나 계속 맞는다.
안 돼!
아이!
잘 가! 미쳤다.
와, 씨발, 막혔다. 와, 나이스 샷. <laughs> 막힐 줄 알고 있었는가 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커터, 라인 커터.
나이스 컷.
아나 커터.
메르시 컷.
아, 해봐, 나.
아, 좀 죽였다.
아, 나 죽었다. 한조. 아, 미안. 너무 좀 집중하고 있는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내가 판단이 거짓됐나?
이 힐이 너무 안 들어온 상태에서 들어갔어.
들어가 봐요, 이거.
아, 뭐야, 이거.
안 돼!
아, 왜 안 먹혔지?
한조를 먼저 잘라야 될 것 같아, 한조를.
Heal ban, heal ban 먼저, 힐 밴 먼저.
아, 한조, 한조, 한조. 아, 힐 케어 개 잘해줘. 못 먹었어? 아이고, 아, 죽었다.
아, 진짜, 씨발.
싹 다 죽었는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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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메르시.
아, 미안, 깨웠어.
나 공격 있다, 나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뭐야, 이거.
2층에 안 와.
올라가, 뭐야.
나 망치 있어.
메르시 2층, 메르시 2층. 쫄지마, 쫄지마, 디바니 쫄지마.
화물 라인, 화물 라인, 화물 라인 하는 거.
아, 죽어! 죽어!
나 힐, 나 힐, 나 힐.
아, 뭐야, 이거.
아, 앙댕.
됐다.
아,
어, 야, 터졌다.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아, 송하나와 한조.
윈스턴 컷.
운명의 대결이다.
윈스턴이 깡패야.
응, 한 대도 못 맞춰.
그래서 막혔어. 걱정 안 돼.
응, 안 죽어.
아.
이런 게 팀워크지.
이런 게 팀워크지.
뭐야, 이게.
아, 나 상태 왜 이러냐.
위도우님 안 보여?
에에에.
2층에 원숭이 뛰어요.
야, 윈스턴. 시강 일로와.
맥크리 할게.
와, 이걸 재워.
원숭이 재웠어, 원숭이 재웠어, 원숭이 재웠어.
아마 나 디바 탔어.
한조 커트야, 한조 커트.
아, 아파! 솔저, 솔저, 솔저 1배, 솔저 1배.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다운. 맥크리 좀 봐주세요. 나이스.
아, 윈스턴.
라인 커터.
라인컷.
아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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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바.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아, 원숭이 진짜. 아, 동현이 개집요해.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컷.
여기, 여기. 우주선에 한조, 우주선에 한조.
아, 비행기 한조, 비행기 한조.
이게 걸지마.
나이스. 야, 2층에 한조 있다.
2층에 한조.
네, 2층에 한조 있어.
개피, 개피, 개피. 내가 개피 만들었어.
라인 케어 좀 해주세요.
잘했어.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어디, 어디, 어디. 야, 라인 힐 좀.
라인 케어 좀. 우리 메르시 공 있고 저쪽 라인 망치 칠 거거든? 숨어있어 저. 일단 메르시. 망치 내가 못 막을 수도 있겠지. 가까운 데 숨어있어. 최대한 케어 빠르죠.
아, 저분 진심 나만 노리네. 2층에 원수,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앙, 뻘구.
아 이거 빠세 라인 커터. 아 윈스 커터.
나이스.
2층에 메르시 있었는데?
메르시 내려왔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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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인 커터. 아나피 아나 커터.
한쪽에 하나.
나이스.
그니까 이제 공버프 타이밍 터졌고.
어디가 아프세요?
써버렸고.
Good.
이거 밖에 집중해야겠다. 안 되겠구만.
왼쪽으로 온다.
네네.
<coughs> 우리 지금 저거 디바케 안 돼.
됨, 됨, 됨.
아, 파영.
디바파 내가 망치 있거든? 망치 있으니까 망치 찍어줄게.
자, 나 궁 없어, 아직.
우리 맥 죽는다.
아파영.
우리 맥 죽는다. 맥 좀 빠져요.
아, 나 좋겠다.
아, 아파영.
미안. 아, 좋겠다.
안 돼.
미안. 라인 혼자 있는데.
괜찮아요, 저. 이거 그냥 죽을게요. 윈스턴 궁 뺐거든요?
망치 있으면 내한테, 망치 있으면 내한테. 살려줄 수 있지, 바로 그냥? 아니다, 아니야.
터졌다.
라인 망치 있다. 조심해. 와, 젠장.
야, 뭔데, 너 왜 송하나한테 주는데?
괜찮아, 우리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아나컷.
나이스. 윈스턴 컷. 막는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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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예.
점수 0대 1.
공 하나 뽕 뭐냐고.
공수 변경.
와, 두리안님 진짜 집요하다.
공화사 뽕 보고 지렸다.
맞아. 변태 같아, 저 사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송 하나 뽕 받아갖고, 디바 바로 탔어.
진짜 변태 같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그거 할래? 윈자디?
민자디? 그래.
아니다.
민자디?
내가 아나 한번 해볼래. 나 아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내가 윈스턴 할게, 이번에.
그래.
케어 안 들어와도 이해 좀 해줘요.
가자, 윈디.
괜찮습니다. 그거, 윈스턴 했었는데, 진짜, 나랑 낑깡님이랑
맞아, 맞아. 계속 물러다니더라.
거의 전기 고문 당했어.
아,
진짜 아팠어.
나 그대로 전기공 시켜주지, 뭐, 나도.
내가 상대팀 힐러 계속 물긴 했.
메르시 땅콩 은근 세요. 메르시 발당 딜이 10이야.
20딜. 솔저보다 세. <laughs> 솔저
돌리고 돌리고.
이거를.
돌려 돌려! 아!
아, 정신없어.
개빨라!
터지는 거 아니야?
어, 진짜 터질 것 같아.
<laughs>
<laughs> 어, 개빨라. <laughs> 야, 이거 포지티브에 안 떼지냐?
아, 상대 조합 안 보여준다.
내가 봐도? 슈디 라인하르트. 한조 있고, 맥크리 있고, 아나 있고, 메르시 있다.
왜 계속 또 자리 옮겼어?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는?
방풀 봐, 방풀 봐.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정말 잔인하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솔라 안 돼. 여기 한조, 나이스. 들어간 하면서.
아나 위치 잘 잡아.
2.
아나 위치. 한번 들어간다.
뒤에 맥크리, 아, 윈스턴.
1벤, 1벤! 윈스턴 뒤에 1벤, 뒤에 1벤, 윈스턴.
위치 한번 들어갈게요. 아, 나 잔다. 잘라. 잔다 잘게, 잠시만.
안 돼.
아니야, 나 안 해.
너 힐 안 돼.
아이고.
윈스턴 아직 있거든요?
야, 하나 물자.
3층에 맥크리.
예, 예.
왼쪽에. 우리 기지 쪽에 윈스턴.
이제 나이스. 가자, 가자. 물어, 물어.
윈스턴 제가 견제해드릴게요. 못 오게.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왜 깨워?
나 힐 좀.
윈스턴 케어 한 번만. 뒤로 뺄게. 어, 뭐야. 저 한조 새끼. 이번에 한조 전기곰 간다.
야, 쟤 은근 잘 써.
아, 저 윈스턴 때문에 아직도 기지에 있거든요?
나 힐 되나?
뒤로 나와요.
나 힐 줘. 한조 조심해.
계속 움직입시다.
나이스 컷!
재웠어, 재웠어.
아, 안 돼!
아, 나 또 간다.
하나 물자, 하나.
아나 컷.
컷.
나이스. 윈스턴 때려, 윈스턴. 슈디, 슈디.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우리 화물.
이거 계속 움직.
뒤에 맥크리. 다운.
맥크리 컷.
알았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안 돼. 지마.
어우, 죽을 뻔했다.
험해?
나 위로 안 빠졌는데 왜 저쪽으로 쏘?
아유, 맥크리랑 한조 너무 잘하네.
아, 윈스턴.
나 산다. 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뒤에 윈스턴 있어요, 뒤에 윈스턴.
아, 왜 안 재워져? 1벤, 윈스턴 1벤.
뒤에 윈스턴. 나 힐 줘. 날아와.
진짜 윈스턴만 아니면 웬만하면 다 잡을 것 같아. 아, 사격 못 막았어요.
어디냐, 석양. 석양 빨리.
아, 저 힐 좀.
아,
사장님 뒤, 사장님 뒤, 사장님 뒤, 제발, 나
이거 호빠 때문에 안 돼, 호빠 때문에 안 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아,
아따, 야, 한조 아프다잉.
어디 갔다.
한조 컷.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부활 부활.
던지고 먼저 지금. 던지고 먼저. 매일.
아이고. 아, 진짜 변태다.
아, 젠장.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야, 필 아니야, 씨.
벤자민 형 진짜 케어 존나 잘한다, 진짜.
에이.
야, 씨, 나 DPS 왜 이렇게 낮아?
윈스턴 죽었다, 진짜.
어, 갈래 14기 됐다.
트랙 끔살.
아, 봤어요? <laughs>
끔살, 끔살.
아, 갈래 너무 아픈데.
저렇게 달라붙으면.
호빠 때문에 힐 안 들어가.
왼쪽 2층에 다 모여있어.
아, 나 끼었어, 방벽에. 아니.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나 힐 좋아. 아, 살았다.
둘 컷.
어.
소전이 보면, 소전이 보면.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어?
아까,
아이고.
아나 컷.
야, 비행기.
어, 뭐야?
안 돼.
내가 밀었지롱.
아, 이긴 거구나. 씨, 놀래라. 지는 줄 알았네.
뒤에 다 쓸었어.
최종 점수 2대 1.
변태.
승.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게임을 저렇게 해? 변태같이?
최고의 플레이.
어.
어허.
3명.
아이,
필요하래.
<laughs>
음.